삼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이란에 살고 있는 탈리시 종족입니다. 지구촌에 칠십오만 팔천사백 명, 이란에 십육만 명이 살고 있게 됩니다. 그들의 고유 언어인 탈리시를 쓰게 되고 이슬람 신앙을 신봉하며 기독교인들은 그 가운데서 영 점 영 퍼센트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아, 아르제바이젠과 이란 국경 사이에 살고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또 국경 사이에 통신이 없기 때문에 어, 그들에게 이렇게 다가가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민족의 조상은 코카서스의 고대 원주민이었고 또 고대 메디스트에 속해 있다라고 이렇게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페르시아의 통치를 받게 되었고 탈리시는 주로 쌀을 포함한 곡물을 재배하는 농부들이었다 말하게 됩니다. 카스피 평야의 습한 아열대 기후가 쌀 재배에 매우 적합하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었는데 감귤류 작물도 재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시아파 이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은 탈리시 종족을 위하여서 사역하고 있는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굉장히 완고하여서 새로운 사람들이 다가오는 것을 향하여 환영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향하여서 꾸준히 섬겨가는 선교사들의 재정적인 공급과 건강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예수님의 영상과 복음의 녹화가 탈리시 언어로 제공되게 되는데 이러한 필요를 채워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과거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징후가 이 그곳에 가서 선교하는 사람들의 사역들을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은 영 점 영 퍼센트이게 됩니다. 그 땅에 복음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갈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약 성경만 번역이 되어 있고 온라인 성경과 예수님의 영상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란에 살고 있는 탈리시 종족을 위해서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교재는 제십팔 과 기도가 응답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가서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이 유럽을 향하여서 이 차 선교여행 가운데서 가게 되면서 개척하게 되었던 어, 빌립보 지역, 유럽의 첫 번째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시듯이 빌립보 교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여선교인들이 주도적으로 활동하다가 거기서 이렇게 잡음도 많게 되었다라고 하는 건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야기, 그것을 빌립보서서를 통하여서 보게 되는데, 또 시작과 출발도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여기 보게 되면은 십삼 절에 있듯이 여인들이 모인 곳에서 바울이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 그 공교로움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어떻게 빌립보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한 사람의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기도하는 과정을 통하여 배워보려고 하게 됩니다. 자, 교재를 보겠습니다. 칠십팔 페이지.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갔습니다. 안식일이 되어서 기도하려고 강가에 갔는데 말씀을 전하던 중에 옷감장수 그랬는데, 영어 성경이나 다른 버전에 보게 되면은 자색 옷감 장수라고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가 은혜를 받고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는 출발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모든 일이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라 바울이 드로아 항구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한 일의 성취라고 말씀합니다. 자, 십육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이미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또한 빌립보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음을 미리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성취되는 것을 바울과 루디아의 만남을 통하여서 경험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하면 주님이 일하시게 되는데, 주님이 기도를 이루어가는 세 가지 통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주님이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십삼 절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하실 곳이 있을까요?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게 되는데, 예. 예, 주석에 보게 되니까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그랬습니다. 어, 성경에 보게 되면은, 원어로 보게 되면은 희랍어로 시나고게, 기도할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시나고게, 회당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 여자들도 회당에 갈 수가 있게 되는데, 문제는 남자가 열 명 이상이 모여 있을 때, 이때 당시에는 여자들도 함께 조인해서 이 회당에 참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문제는 여자들만 여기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의 해석이 어렵습니다. 왜냐하고 하면은 회당이라고 하는 것이 남자가 주동이 되어 모여 있고 거기에 여자들이 조인되어 있게 되는 것인데, 지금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만나게 되었던 것은 여자들만 있는 모임 가운데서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정하기를 이방 땅이었기 때문에 정통 그러한 유대인의 회, 그러한 회당 문화와 회당의 가치가 여기선 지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있게 되는 것이라고 하면은, 또 한편으로는 여자들만 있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정식 회당이 아닌 예, 예, 경건한 유대인 여자들이 함께 모여 있게 되었던 그러한 공간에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석에 보게 되니까 이런 곳이 하나 있다고 말하게 됩니다. 여인들이 주로 물을 길어와서 이렇게 아, 몸을 씻게 하기도 하게 되고 이렇게, 아, 이렇게 회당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기도 하게 되는데, 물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장소가 있었을 것인데 그곳에 여인들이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아서 머물게 되어 있게 되는데, 공교롭게도 여기 앞에 보게 되면은 문밖 강가에 나갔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정화시켜 놓는 그 장소, 여인들의 모임이 있는 그 공간에 지나가다가 바울이 공교롭게도 그 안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안식일에 조용히 기도하려고 강가에 갔습니다. 그곳에 여자들이 모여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기도할 것이 있을까 생각하고 문밖 강가로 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기도하려는 생각으로 강가에 나가게 되었지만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여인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 가운데서 루디아를 만나게 하려고 그러한 마음과 생각을 갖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시게 되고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이렇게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분명히 강가에 모여있게 되었던 물을 정화시키려고 하는 그 장소에 여인들이 모였을 때 많은 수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은 숫자의 여인들이 모이게 되었지만은 주석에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적은 무리의 여인들의 기도하는 그 공동체를 무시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경건함도 중요하지만은 소중하게 작은 무리지만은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의 가치를 기억하면서 그 적은 무리의 가치를 무시하지 않고 함께 더불어서 모여지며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되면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이 마음을 주장하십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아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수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한지라 그랬습니다. 제가 현대어 성경을 한번 읽어줄 때 드릴, 드릴 테니까요. 한번 이렇게 자세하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 가운데는 두아디아시에서 온 자색 옷감 장수 누디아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오래전서부터 하나님을 공경해 오고 있었다. 그래서 누디아가 귀를 기울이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주셔서 바울이 말하는 것을 다 받아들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마음이 열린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늘 귀를 기울이고 있는 사람이 바로 누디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거룩한 믿음의 자리에, 간절한 믿음의 자리에 그곳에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에 열정이 있었던 누디아였는데, 어, 왜 모임에 이 여자들의 모임 가운데 바울이라고 하는 한 남자, 경건한 유대인 출신이 와서 어, 가말리엘 학문의 출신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복음을 전하게 되고 예수의 생명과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니 그가 그 가운데서 은혜를 받게 되고 그 하는 말씀을 다 받아들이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드라마틱하게 우리가 간증을 듣게 되고 부흥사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어느 날 나는 완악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마음이 확 열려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보통의 교회학자들과 기독교 역사자, 역사가들은 회심을 말하게 되었을 때 극적인 드라마틱한 회심을 말하지 않습니다. 점진적인 회심을 말하게 됩니다. 그런 맥락 가운데서 누디아가 이 현대어 성경의 표현과 같에도 있는 것처럼 평소에 은혜를 그렇게 갈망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은혜를 갈망하는 이 여자가 바로 바울을 만나게 되면서 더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 은혜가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준비된 마음에 그리고 열려진 귀와 열려진 가슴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고 놀랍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디아는 늘 준비된 사람이었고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서 마음이 열려있고 귀가 열려져 있기에 주의 복음의 아름다운 기쁨의 생명의 소식을 바울을 통하여서 더 확신 가운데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주님의 뜻이 주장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읽겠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여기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육 절에 나오게 되었던 에디오피아 내시가 이렇게 공부, 고백하, 빌립을 향하여서 일곱 집사 가운데 하나였던 빌립을 향하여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세례를 받는데 무슨 꺼리낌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걸리는 것이 많은 사람이 에디오피아 내시였던 것입니다. 여왕의 금고지기로서 재무부 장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방 나라에 와서 이방의 신앙을 받아들이게 되었던 그러한 내시였기 때문에 바로 자기 본국에 돌아가게 되면은 본국의 신앙과 정치적인 가치관과는 전혀 다르게 되었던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은 걸리는 것이 많게 되었던 내시였던 것입니다. 재무부 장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를 받는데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걸리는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담대함과 분명함을 가지고서 세례를 요청하게 되었듯이 바로 오늘 루디아도 내 집에 유하여 주십시오라고 하고 강권하여 이렇게 요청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는 출발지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결과와 결실을 맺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루디아는 바로 바울이 자기 집에 머물기를 간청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루디아는 말씀의 은혜만 받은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사명감도 함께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사람의 뜻과 그리고 선한 계획도 주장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루디아처럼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서 뜻을 세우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뜻을 이뤄가게도 해주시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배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주님이 생각을 주장하십니다. 주님이 마음을 주장하십니다. 주님이 사람의 뜻을 주장하기도 하십니다. 라고 하는 이 교훈처럼 우리의 뜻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모양을 가지고서 나가오자게 되었을 때 바울과 루디아의 아름다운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듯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만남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들 만나고 복된 사람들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며 하나님의 더 큰 일을 이뤄가는 귀한 만남의 축복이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경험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의 사람으로서 다시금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의 여자들의 모임 가운데 사도 바울이 그 자리에 찾아가게 되었고 그 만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경험인들이 함께 나눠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 오묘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많은 사람들 가운데 증거되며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출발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만남 가운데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이 확장되는 생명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 사람을 만나서 경제적인 문제를 풀어가게 되고 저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사회적인 고민도 풀어가게 되는 만남의 역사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주님을 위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만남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러한 것을 꿈꾸며 소망하며 기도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합니다. 우리의 가는 길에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갈망합니다. 우리의 미래가 사람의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보장하시는 소망의 미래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길을 열어주시고 삶을 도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소망과 약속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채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그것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